아, 짝꿍. 친구가 짝꿍을 사잖아? 그러면은 이제 어? 너 짝꿍 샀구나. 나도 좀 줘. 털 때 눈치 보면서 턴다? 이렇게 한번 툭 흔들고 친구를 쳐다봐. 그리고 한 번 한 번 와르르 쏟아지고 좋은 친구면은 그래. 어? 게, 괜찮아. 너 먹어. 아, 그래? 그래, 내 손에 땀이 묻어서 어쩔 수가 없지? 지독한 친구면은 쳐다봐 계속. 아, 그럼 내가 조심스레? 그리고 여기 이렇게 열받게 손에 다 묻히면서 하나씩 떨어뜨려. 하나씩 떨어뜨려. 톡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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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<laughs> 그리고 문제는 제대로 안 들어가고 옆으로 막 튀어. <laughs> 킹폴로는 이거는 사실 이 세상에 담배가 만약 담배라는 게 없었으면은 아폴로가 그 대체로 지금 됐을 거야. 선배님 저랑 아폴로 한 대 피우고 오시죠. 어, 그래. 딱 아폴로 요렇게 잡아야 돼. 요렇게 잡고. 하... 이 부장 좀 그렇지 않아? 근데 이게 아폴로가 꼭 하나만 먹어서 부족하다 싶어서 두 개를 같이 빨아먹잖아요? 그럼 과해. 그래서 하나만 먹는 게 되게 아쉬우면서 하나씩 먹는 게 되게 맛있어. 이렇게 막 이렇게 두 개씩 꼭 먹는 친구들 있잖아. 그리고 꼭 얄밉게 이 친구들 중에서 빨아먹는 게 아니라 이빨로 긁으면서 오는 친구들이 있었어. 나 그렇게 아폴로 먹는 친구들 나 못 참았어. 앞니 갖다가 앞니로 이렇게 딱 찝어가지고 요렇게 <laughs> 그럼 외관 벽에 다 묻는단 말이야. 그리고 이 초콜릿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엄마 심부름 가면은 우리 막 애매한 가격이 많았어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라면이 옛날에 막 사백오십 원, 뭐 사백삼십 원. 요거, 요 초콜릿의 기능은 뭐냐? 화폐예요. 딱코 맞춰주려고 기다리는 거야. 그래서 엄마 눈치 봐. 엄마가 그 오백 원짜리 핫 그려져 있는 동전 이렇게 내면은 사백오십 원짜리 이제 딱 살 때 오십 원이 남을 거 아니야. 엄마를 딱 쳐다봐. 엄마 딱코 안 맞출 거야? 그럼 엄마가 나를 딱 보더니 뭐 초콜릿 먹고 싶어 아들? 그러면은 딱 하나 슬쩍 딱. 그럼 거스름돈도 필요 없고 딱코 맞춰주기.